안녕하세요. 로아맘 안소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소미맘 정가은입니다.
아니, 요즘 저는 무서운 게 또 하나 생겼어요. 나 왜 이렇게 무서운 게 많이 생기는 거야?
네. 왜요? 뭐가 무서워요?
시간이 왜 이렇게 빨라요?
맞아요.
일단 그만큼 제 피부도 나이를 먹는다는 증거잖아요. 이 눈 밑에 주름이 자글자글 막 환장해 죽겠어요.
어머, 어머, 진짜 자글자글하다.
저 진짜.
<laughs> 그래서 또 준비한 게 있잖아요, 저희가.
바로 함께 만나보시죠.
네. 딱 봐도 비주얼이 정말 끝내주지 않아요?
근데 되게 고급스럽다, 비주얼이.
그죠, 그죠. 바로 요 아이가 제나셀 레드 앰플이에요. 일명 꿈의 앰플이라고 부르는데
아, 왜 꿈의 앰플이냐? 이게 모든 좋은 성분을 다 갖다 넣어서 그 압축을 해서 농축을 만들어 놓은 세럼이에요.
드림인 거죠, 드림.
그렇죠.
그리고 이게 보면은 살짝 붉은 빛깔이 돌거든요.
그래서 레드 앰플인가?
<laughs> 이게 붉은 빛깔이 도는 건요, 리얼 아스타잔틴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에요.
아, 그건 무슨, 네, 뭐, 무슨 타잔이 뭐라고.
어렵죠? 아스타잔틴이라는 건요, 우리가 나이가 들면은 노화가 일어나잖아요.
네.
이 노화를 막아주는 게 바로 이 항산화 작용인데요.
네.
이 항산화에 꼭 필요한 이 항산화 성분이 비타민 C보다 6,000배나 더 들어가 있는 게 아스타잔틴이라고 해요.
6배가 아니고 6,000배요.
6,000배. 근데 그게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죠. 자,
우와!
굉장히 고농축이거든요.
딱 느낌이 오네요.
네, 굉장히 고농축임에도 불구하고 발라보시면은 흡수율이 굉장히 좋아요.
이게 제형 보니까.
왜 그렇게 해요?
그럼 나 알아. 이 흡수력 좋은 거는 저분자 콜라겐이 들어가서.
네, 맞아요.
완전 똑똑해.
저분자 콜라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흡수가 굉장히 잘 되고요.
<laughs> 맞습니다. 근데 저는 화장품 고를 때 약간 재생되는 성분이 무조건 들어있는 거 무조건 그거만 고르거든요.
네. 네. 중요하죠. 왜?
네.
우리 늙었으니까.
그렇죠. <laughs>
<laughs> 이게 스스로 치유를 하고 재생이 되는 슈퍼셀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치유의 능력, 재생의 능력, 그리고 주름, 탄력 이런 기능도 충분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만 쓰지 말고 이런 거는 엄마한테 선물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이 제품만 쓰면 또 심심하잖아요.
네.
그래서 갖고 왔습니다. 이게 같은 회사 제품인데요. 이거를 저 아까 사장님을 봤는데 피부가 장난이 아니야. 이거 쓰면 저분처럼 되나 봐. 아니, 이게 일명 VL 볼륨 리프팅 크림.
피부가 진짜 반짝반짝 하시는데. 근데 어쨌든 리프팅 탄력 크림이잖아요. 이 탄력 크림들은 딱 발랐을 때 뭔가 팍 잡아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렇죠. 쫀쫀한 그 느낌.
그 느낌이 있는지 한번. 네.
일단 이렇게 딱 돌리는데 앰플이랑은 또 확실히 다른 느낌이 있어요.
그래요? 이 크림 근데 식약처에서 그 주름 개선 기능을 인정받은 크림이라고 합니다.
네네. 그래요? 그러면 열심히 바르면은 지금보다 더 어려질 수 있는 건가요?
이게 그럼요. 주름에 일단은 집중적으로 또 관리를 해주기 때문에.
<laughs> 네네.
야,
잠시만요. 저 목에 한 번만 좀 바를게요. 또 욕심 생기네.
저기요. 사서 바르세요. 사서 바르세요. 사서.
이게 발랐을 때 꽉 잡아주는 느낌이 있는 크림들이 있거든요.
이게 고농축 크림 타입, 그 고농축 타입 제형인데 진짜 보시면 보이시죠? 자, 이렇게. 이걸 바르고 나면 피부가 쫀쫀해지는 느낌이 바로 드십니다. 이거는. 이게 크림이랑 앰플에 똑같이 들어있는 게 있거든요. 이 슈퍼셀 줄기세포 배양액과 또 보르피린.
네네.
이 보르피린 아세요?
아스피린은 알아도 보르피린은 뭔가요?
<laughs> 아스피린. 이 보르피린은 뭐냐면요.
네.
전 세계적으로 특허받은 지방 활성화 성분이라고 하는데요. 이 주름도 개선해주고 볼륨감도 만드는 데 도움을 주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성분.
와, 오늘은 정말 환상의 궁합의 꿀템인 것 같아요.
그죠?
우리 피부의 겉 탄력은 이 VL 크림으로 탄력을 잡아주시고요.
자, 이 속에 있는 이 피부는, 수분과 보습은 레드.
네, 피부 속 보습, 네, 레드 앰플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자, 맘스꿀 오늘도 달달하셨나요? 궁금한 꿀템 있으시면 여러분 바로 댓글창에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바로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이 또 많은 정보를 주시고 저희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